Bitch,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 이름은
톰슨.
당신은?
아, 제리?
제리? 예, 톰과 제리 오늘 대화법 2탄입니다.
아니 그런데 저번 시간에 이게 상처받는 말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품위 있는 대화는 뭘까?
오늘 맞아. 품위 있는 대화, 뭐 품위까지는 뭐 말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적어도 우리가 어떤 무례한 대화, 무례한 사람과의 대화를 할 때 적어도 좀 내가 총알받이 되지 않고 상처받지 않고 어떻게 좀 방어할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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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좀 생각해보고 싶어요, 저는.
음.
유명한 사람이 있죠.
누구야?
인도의 아주 유명한 분인데 한번 알아마시 보십시오.
카레?
카레? 카레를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또. 카레를 좋아하시는 분.
아, 카레를 좋아하구나. 간디.
맞아요.
인도하면 간디죠.
예, 맞아요. 인도의 간디가 바로 대화하는 대화인데 어떤 대화? 어떤 대화를 주장하셨죠?
비폭력대화.
맞아요. 그분은 절대적으로 어떤 육탄전을 쓰는 대화를 하지 않고 폭력적인 시위보다는 비폭력적인 시위를 했죠.
음, 음, 음. 아니 근데 그 비폭력적인 게 먹히냐 이거야. 좋게 좋게 얘기하면 안 되잖아.
아니, 근데 한번 들어보세요, 스토리를.
막 진짜 얘기해줘봐요.
제가 재밌게 얘기해 줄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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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짧게.
아주 재밌는 예화인데, 이 간디가 영국으로 유학을 갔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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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학을 갔는데 거기서 이제 피터슨 교수라는 분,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을 만났는데 이 사람은 굉장한 인종차별주의자야.
어,
아주 그냥 첫 시간부터 만만치 않아.
음, 음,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데 그 피터슨 교수가 앉아서 먼저 먹고 있었대요. 근데 간디가 가서 교수님 저 여기 앉아도 되겠습니까?
음, 음, 음,
공손하게 말을 했대. 이 사람이 딱 위아래로 보면서 간디한테 이렇게 말했대요.
음, 음.
돼지와 새는 같이 앉지 않습니다.
오, 간디가 돼지야?
딱 말을 한 거야. 그렇지. 돼지라고 한 거지, 이 사람이.
더럽다 이거지? 저 아시아인. 어,
그랬더니 간디가 여기에 대해서 막 격분하지 않고 이렇게 말했대.
음, 음.
네, 교수님, 그럼 저는 날아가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오, 센스 있다.
<laughs> 센스 있죠?
센스네.
이게 비폭력이야.
완전 센스네.
늘 자기 마음속에 비폭력이 있는 거지. 두 번째 예화가 있어요.
어, 열받지.
너무 열이 받은 거야, 이 피터스 교수가.
건방진 놈.
저 자식 저거 건방진 놈 저거 질문을 한번 해야지.
건방지네. 이렇게 되지.
그리고 곤란하게 하려고 또 간디를 만난 거야.
어,
간디군, 내가 질문을 하나 하지.
음,
길을 걷다가 지혜가 든 보따리와 돈이 든 보따리를 발견했소.
음, 음.
간디, 당신은 어떤 보따리를 주울 생각입니까?
나는 돈 주지.
어떻게 알았어? 간디도 그렇게 말했어. 이유가 뭐야?
돈이니까 지혜 뭐 별로 쓸모 없.
<laughs> 쓸모없으니까 간디가 이렇게 말했대.
음, 음,
뻔하잖아, 왜 물어보는지. 근데 이렇게 말했대. 교수님, 저는 이미 갖고 있는 것은 가져가지 않습니다.
음.
모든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어, 뭐, 오, 진짜 센스
이미 갖고 있는 건 가져가지 않습니다.
센스 있죠?
대박이다.
완전 박살 낸 거지. 세 번째 또 있어.
와, 대박이다.
이건 더 웃겨.
또 있어. 어,
너무 화가 난 거야, 이 교수님이.
어,
그래서 정말 낙제를 주려고 간디가 시험을 봤는데 거의 완벽하게 만점을 받은 거야.
음, 음, 음,
근데 이 피턴스 교수가 점수란에다가 멍청이라고 써놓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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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멍청이. 점수는 없고 멍청이만 있는 거야.
어, 음,
그러니까 피턴스 교수가 와가지고 간디 자네 몇 점 받았나?
음,
그랬더니 간디가 이렇게 말했대.
음,
교수님, 그런데 점수는 없고 교수님의 사인만 있던데요?
음.
대단하지 않아요?
대박이다.
그래서 저는 이 비폭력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유머러스하게 받아치느냐, 한 방 먹이느냐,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와, 음. 센스가 굉장히 중요하지. 센스가 그러면.
근데 그러려면은 자신감이 있어야 돼.
자신감 있어야지. 야, 그거는 그냥 내공이 아닌데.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굉장히 수준 높다.
너무 수준 높죠.
음, 그치.
따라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많은 위대한 사람들의 업적 중에는 정말 그 사람들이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무례함을 떨쳐내고 자기의 품위를 지켰는가, 이런 예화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러면은 일단은 그런 거네. 아까 우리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거 막말하는 사람들한테는 수준이 낮은 걸로 인정하고 쟤는 상대 안 하는 걸로 마음속으로 그냥 딱 접어두는 걸로.
아, 상대 안 하는 걸로? 아, 상대 안 할 수 없다면 나름대로 자기 표현은 또 해야지.
아, 그러니까
뒷담화도 까.
아, 뒷담화 까야지.
뒷담화도 까야 돼.
뒷담화의 그 긍정적인 면이 굉장히 많죠.
위력이 있어요. 내 욕을 누가 했다라는 얘기를 누가 전달할 때 이렇게 말해요.
음, 음.
아, 솔직히 그런 마음이야. 아니, 대통령도 욕하는데.
아, 그럼. 음.
아니, 나를 욕할 수, 내가 그 정도 되나? 아, 고맙네.
아, 뒷담화를 할 수 있는 수준이 됐구나, 내가.
진짜 그렇게 받아들이니까 그럼 뒷담화를 안 당하는 건 이상한 거야.
위치가 됐구나. 그렇지.
사회적인 어떤 관계를 안 하고 있는 거야.
오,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거를 의연하게 받아들여야지.
맞아. 음,
감히 나한테 그런 말을 했어?
음.
아, 이렇게 받아들이는 건 좀 애기지.
그러면은 이 대화, 내가 남한테 상처를 주지 않기 위해서 그러면 과연 어떤 것이 필요한 거예요, 그럼?
상처를 주지 않기 위해서.
간디 형님처럼 유머로 하게 못해.
아, 유머는 참 고수고, 기본적으로 첫 번째 시간에도 말했지만 대화하려면은 정말 존중과 배려가 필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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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적어도 그 사람이 지금 말하는 의도가 뭘까를 잘 생각해야 돼.
존중과 배려. 음, 음.
공감하려고 해야 돼.
그렇지.
공감이란 말을 달리 말하면?
이해?
맞아. 이해, 포용, 또 입장 바꿔 생각해보는 역지사지 굉장히 필요해.
포용, 수용. 그렇지. 음,
거기다 플러스 알파가 또 있죠.
음,
있는 그대로를 수용하는 거.
음, 음,
좀 부족하게 말을 해도 그것에 대해서 평가하거나 비난하거나 잣대를 대지 않고, 아, 쟤는 지금 이 정도 수준이구나.
음, 음, 음,
그냥 있는 수준을 이해하고 거기서 대화를 한 번 더 경청해 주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음,
그래서 보통 대화법이 많이 쓰는 게 군화법이라고 있어.
음, 음. 구나?
군화.
군화화법.
구나.
막 속상해.
음,
그럴 때 지금 속상한가 보구나.
음. 이해해 주는 거, 공감해 주는 거, 공감해 주는 거.
이해해 주는 거, 공감해 주는 거.
음, 음, 음,
그것만으로도 되게 치유가 돼. 그래서 언어적으로 우리가 치유가 되는 언어를 쓰는 사람이 있고 정말 이렇게 상처를 주는, 독을 주는, 독침을 쏘는 그런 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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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이렇게 막 내 자식이든 동료든 뭐 윗사람이든 나한테 막 역정을 내.
음. 화를 내는 거.
화를 내지. 그러면은 이게 버르장머리 없이 누가 누구 앞에서 이래버려. 이거 싸움밖에 안 되고 그냥 막 이렇게 돼버려요.
<laughs> 그죠. 그 조금 그 사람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떤 상황에 대해서 너무 화를 내고 반응하는 사람도 그 본능적으로 굉장히 나약한 사람이야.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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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본능적으로 쟤가 나를 공격하고 나를 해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오는 거거든.
음. 나를 무시하나지.
본능에 내가 작동을 하는 거야.
음, 음, 음,
오히려 좀 성인이라면 이성적으로 많이 화를 내는 사람 있을 때는 좀 피해줘야 돼.
음. 비폭력대화. 내가 판단하지 않고
음.
팩트와 판단을 분리해서 생각해야겠다.
음.
그리고 그렇게 얘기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아,
요즘 이렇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전 같으면은 너 왜 이따위로밖에 일 못해라고 얘기했을 텐데 지금 그거는 감정만 상하고 나한테 도움이 하나도 안 되더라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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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 마음만 잃어.
그렇죠. 어. 저는 이제 펄펄 뛰는 사람들 보면은 겉으로는 좀 안타깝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들고 또 속으로는 저 사람한테 받은 지금 이 스트레스를 나 나름대로 오늘 잘 풀어야지 <laughs> 이러면서 또 해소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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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사람마다 방법은 다 다양하게 있는 거죠.
그게 훌륭한 그 정서라고 그러더라고.
음. 좋습니다.
어.
우리 오늘 마무리 빨리 하죠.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기지를 향해서.
컷!